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즘 여러분 행복하십니까? 우리는 인류 역사상 가장 풍요로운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먹을 것, 입을 것, 즐길 것은 넘쳐납니다. 그런데 그 반대로 사람들은 더 우울해지고 더 공허해졌습니다. 물질은 풍요해졌는데 마음과 정신은 빈곤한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예일대학교 심리학 교수 폴 블룸은 아마존 베스트셀러 책인 최선의 고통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인생은 가치 있는 만큼 아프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말은 우리에게 한 가지 질문을 던집니다. 우리는 지금 무엇에 가치를 두고 살고 있는가라는 질문입니다. 반가운 사실은 이제 세상 학문조차도 행복이 물질의 풍요나 부의 크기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인생에서 피할 수 없이 겪게 되는 고난의 의미를 다시 해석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이제 고난은 더 이상 인생의 실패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참된 삶의 의미와 하늘 소망으로 인도하시는 통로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왜 이렇게 힘든 욥기를 읽고 묵상하고 설교하고 또 들어야 합니까? 이유는 분명합니다. 고난이 우리에게 주는 의미와 가치를 분명히 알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의인 욥이 겪는 이해할 수 없는 고난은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예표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이 사도행전 14장 22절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 역시 많은 환난을 통과한 후에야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었습니다. 우리는 이 진리를 마음에 새기며 오늘 본문 욥기 20장과 21장을 말씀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저는 오늘 욥기 20장과 21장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은 욥과 친구들의 두 번째 논쟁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먼저 욥기 20장을 알아봅시다. 20장 1절로 3절에서 욥의 설교가 끝나자 소발은 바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입을 다물고 있으려 했으나 너의 말을 듣고 있자니 화가 나서 참을 수가 없다. 욥, 너의 말은 전부 나를 모욕한다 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 장면에서 우리는 소발의 모습을 분명히 볼 수 있습니다. 그는 욥의 고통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오히려 자기 자존심이 상한 것, 자기 체면이 무너진 것에 지금 분노하고 있습니다.
소발은 고난 겪는 친구의 아픔보다 자기 감정과 자존심을 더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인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어서 4절로 11절에서 소발은 욥을 악인으로 묘사합니다. 악인이 잘 되는 것은 잠깐이며 일시적이라 합니다. 아무리 높이 올라가서 권력을 누려도 결국 분토처럼 사라질 것이다 라고 합니다. 소발의 이 말은 사실 욥을 향한 말입니다. 소발은 지금 욥, 너가 이렇게 망한 이유는 너가 죄로 가득 찬 악인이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말입니다. 소발은 요즘 말로 하면 가짜뉴스로 욥을 정죄하고 있습니다. 자, 소발은 12절로 19절에서 더 노골적입니다. 악의 달콤함은 중독이 되어서 결국 독사의 독이 되고 만다고 말합니다. 소발은 마치 욥이 악한 부자로 가난한 사람에게 고리대금을 빌려주고 이자를 못 갚으면 강제로 바꿔 집을 빼앗아서 부자가 된 사람처럼 모함합니다. 이어서 그는 하나님이 욥이 그동안 강제로 빼앗은 재물을 다 토해내게 한다고 합니다. 하나님은 그 욥의 자손들이 가난한 사람에게 용서를 구하고 착취한 재물을 가난한 사람에게 배상하게 한다고 말합니다. 소발은 악한 욥은 죽어서 마치 바람에 날리는 먼지처럼 흔적도 없이 사라질 것이라고 선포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소발의 말을 들으면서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소발은 마치 자기가 사회정의를 외치는 사회 정의의 사도인 양 말하면서 의인 욥을 마치 악한 부자로 모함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소발도 나름대로는 하나님을 위한다는 명분을 가지고 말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가 왜 저렇게 독해졌을까요? 참으로 안타까운 일입니다. 우리는 이 대목에서 소발은 지금 아마 자기를 하나님을 열심히 잘 섬기고 있다고 착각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사랑이 빠진 열심으로 한 말이 결국 친구를 죽이는 칼이 된다는 것을 우리는 여기서 배울 수가 있습니다. 자, 20절로 29절에서 소발은 마침내 선을 넘섭니다. 그는 욥을 만족할 줄 모르는 탐욕스러운 악인으로 말하며 욥의 번영은 오래가지 못하고 결국 망한다고 말합니다. 그는 욥을 향해 마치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지금 하나님의 홍수 심판 속에 잠겨있다. 소발은 욥에게 마치 소돔과 고모라처럼 너희 집이 불에 탔고 노아 시대 악인들처럼 너희 재산은 물에 잠기어서 이미 지옥 심판을 받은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공의를 빙자하여 고난 겪는 친구에게 이보다 더 잔인한 사형 선고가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는 여기서 소발의 두 가지 큰 잘못을 봅니다. 첫째, 소발은 인과응보의 가르침을 의인 욥에게 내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이런 벌을 받는다고 잘못 적용을 했습니다. 둘째, 소발은 자기가 마치 하나님처럼 마지막 심판 같은 말을 선포함으로써 하나님의 자리와 하나님의 주권을 넘보는 심각한 죄를 범했습니다. 자, 우리 이 대목에서 우리에게 한번 적용해 봅시다. 저와 여러분은 고난 중에 있는 사람을 보고 쉽게 정죄하고 판단하는 죄를 짓지 맙시다. 정죄와 판단은 우리 몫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역인 것을 꼭 기억하며 삽시다. 자, 소발이 악독하게 욥을 공격하는 것을 듣고 욥이 어떻게 반격하는지 한번 알아봅시다. 자, 이제 저는 욥기서 21장을 설교할 텐데 21장 1절로 16절 그리고 17절로 34절 두 부분으로 나눠서 설교하겠습니다. 먼저 욥기서 21장 1절로 16절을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욥이 대답하였다. 너희는 내 말을 건성으로 듣지 말아라. 너희가 나를 위로할 생각이면 내가 하는 말에 귀를 기울여라. 그것이 내게는 유일한 위로이다. 내게도 말할 기회를 좀 주어라. 조롱하려면 내 말이 다 끝난 다음에나 해라. 내가 겨우 썩어질 육신을 두고 논쟁이나 하겠느냐. 내가 이렇게 초조해하는 데에는 그럴 이유가 있다. 내 곤경을 좀 봐라. 놀라지 않을 수 없을 것이다. 기가 막혀 손으로 입을 막고 말 것이다. 내게 일어난 일은 기억에 떠올리기만 해도 떨리고 몸에 소름이 끼친다. 어찌하여 악인 자들이 잘 사느냐? 어찌하여 그들이 늙도록 오래 살면서 번영을 누리느냐? 어찌하여 악한 자들이 자식을 낳고 자손을 보며 그 자손이 성장하는 것까지 본다는 말이냐? 그들의 가정에는 아무런 재난도 없고 늘 평화가 깃들며 하나님마저 채찍으로 치시지 않는다. 그들의 수소는 틀림없이 새끼를 베게 하며 암소 새끼를 벨 때마다 잘도 낳는다. 어린 자식들은 바깥에다가 풀어놓으며 양떼처럼 뛰논다. 소고와 거문고에 맞춰서 목청을 돋우며 피리 소리에 어울려서 흥겨워하는구나. 그들은 그렇게 일생을 행복하게 살다가 죽을 때는 아무런 고통도 없이 조용하게 스올로 내려간다. 그런데도 악한 자들은 자기들을 그냥 좀 내버려두고 하나님께 불평을 한다. 이렇게 살면 되지 하나님 뜻을 알 필요가 무엇이냐고 한다. 전능하신 분이 누구시기에 그를 섬기며 그에게 기도한다고 해서 무슨 도움이 되겠냐 한다. 그들은 자기들의 성공이 자기들의 힘으로 이룬 것이라고 주장하지만 나는 그들의 생각을 용납할 수 없다.
자, 먼저 욥은 1절로 6절에서 먼저 이렇게 말합니다. 내 말을 끝까지 들어달라. 그것이 내게는 유일한 위로다 라고 합니다. 욥은 지금 자기에게 필요한 것은 훈계도 아니고 설명도 아니고 자기의 고통을 진지하게 경청하며 공감해 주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욥은 7절에서 친구들의 인과응보 신앙을 이제부터 정면으로 반격합니다. 어찌하여 악인들은 잘 살고 어찌하여 장수하며 어찌하여 자손까지 번성합니까? 라고 합니다. 이어서 욥은 8절로 15절에서 현실을 하나하나 열거합니다. 악인들의 가정에는 재난이 없고 가축은 끊임없이 새끼를 낳고 자식들은 음악에 맞춰 춤추며 자라고, 그리고 악인들은 평생을 즐겁게 살다가 죽을 때조차 고통 없이 죽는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욥은 악인들은 하나님이 필요 없다고 하고 기도하지 않아도 잘 먹고 잘 사는데 굳이 하나님을 믿을 필요가 있는가 하고 교만하게 말한다고 합니다. 그러나 욥은 16절에서 단호하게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은 자기들의 성공이 자기들 힘으로 이룬 것이라고 주장하지만 나는 그들의 생각을 용납할 수 없다. 여러분, 욥의 이 말은 무슨 뜻입니까? 욥은 악인의 화려한 삶을 부러워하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욥은 하나님 없는 풍요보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고난이 복이라고 고백합니다. 얼마나 놀라운 고백인지 모르겠습니다. 욥이 이 거룩한 결단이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이 잿더미 위에서 꺾이지 않는 의인 욥의 거룩한 신앙의 자존심입니다. 아멘. 자, 우리 여기서 잠깐 질문을 한번 해봅시다. 어찌하여 악인은 잘 먹고 잘 살고 어찌하여 장수합니까? 라는 이 질문이 욥의 질문이 아니고 우리의 질문이 될 수 있습니다. 욥의 질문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질문이기도 합니다. 정직하게 신앙생활하던 사람은 무너지고 편법과 탈법으로 살던 사람은 오히려 더 잘되는 현실. 열심히 기도한 가정에는 질병이 찾아오고 하나님 비웃던 사람은 잘 먹고 잘 살고 오랫도록 건강하게 사는 현실 앞에서 우리는 욥처럼 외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이것이 정말 공의입니까?
이제 이 대목을 우리 삶에 한번 적용해 봅시다. 우리도 현실에서 하나님의 공의가 당장 이루어지지 않는 것처럼 보일 때 욥처럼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부르짖고 탄식하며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 부르짖음을 다 듣고 계시는 거 믿읍시다. 자, 우리 계속해서 욥의 친구들이 주장하는 인과응보가 현실에서 잘못되었음을 지적하는 욥의 탄식을 17절로 34절에서 알아봅시다. 욥기 17절로 34절을 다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악한 자들의 등불이 꺼진 일이 있느냐? 과연 그들에게 재앙이 닥친 일이 있느냐? 하나님이 진노하시어 그들을 고통에 빠지게 하신 적이 있느냐? 그들이 바람에 날리는 건불과 같이 된 적이 있느냐? 폭풍이 날리는 겨와 같이 된 적이 있느냐? 너희는 하나님 아버지의 죄를 그 자식에게 갚으신다 하고 말하지만 그런 말 말아라. 죄 지은 그 사람이 벌을 받아야 한다. 그래야만 그가 죄를 깨닫는다. 죄인은 제 스스로 망하는 꼴을 제 눈으로 보아야 하며 전능하신 분께서 내리시는 진노의 잔을 받아 마셔야 한다. 무너진 삶은 다 살고 죽을 때가 된 사람이라면 제 집에 관해서 무슨 관심이 더 있겠느냐? 하나님은 높은 곳에 있는 자들까지 심판하는 분이신데 그에게 사람이 감히 지식을 가르칠 수 있겠냐? 어떤 사람을 죽을 때까지도 기력이 정정하다. 죽을 때에도 행복하게 편안하게 죽는다. 평소에 그 몸은 어느 한 곳도 영양이 부족하지 않으며 뼈마디마다의 생기가 넘친다. 그러나 어떤 사람은 행복하고는 거리가 멀다. 고통스럽게 살다가 고통스럽게 죽는다. 그러나 그들 두 사람 다 함께 티끌 속에 눕고 말며 하나같이 구더기로 덮이는 신세가 된다. 너희의 생각은 내가 다 잘 알고 있다. 너희 속셈은 나를 헤아리는 것이다. 너희의 말이 새도 부리던 자의 집이 어디에 있으며 악한 자가 살던 집이 어디에 있느냐 한다. 너희는 세상을 많이 돌아다닌 견문 넓은 사람들과 말을 해본 일이 없느냐? 너희는 그 여행자들이 하는 말을 알지 못하느냐? 그들이 하는 말을 들어보라. 하나님이 진노하셔서 재앙을 내리셔도 항상 살아남는 사람은 악한 자라고 한다. 그 악한 자를 꾸짖는 사람도 없고 그가 저지른 대로 징벌하는 이도 없다고 한다. 그가 죽어 무덤으로 갈 때에는 그 화려하게 가꾼 무덤으로 갈 때에는 수도 없는 조문객들이 장례 행렬을 따르고 골짜기 흙마저 그의 시신을 부드럽게 덮어준다고 한다. 그런데 어찌하여 너희는 빈말로만 나를 위로하려 하느냐? 너희가 하는 말은 온통 거짓말뿐이다. 자, 이제 욥기 21장 17절로 18절에서 욥은 한 걸음 더 나아가며 질문을 합니다. 욥은 친구들에게 이렇게 질문합니다. 악인의 등불이 과연 언제 꺼졌느냐? 그들이 즉시 멸망한 적이 있느냐? 소발과 빌닷이 악인의 등불이 꺼지고 그들이 즉시 멸망한다고 말한 것이 현실에서 어쩌다 한 번쯤 일어난다고 욥은 말합니다. 이어서 욥은 하나님도 악인들을 즉각적으로 고통의 심판을 하지 않는다고 친구들의 말이 사실이 아니라고 반격합니다. 그러나 욥이 하나님의 정의를 부정하는 것은 아닙니다. 욥의 이 말 속에는 하나님의 마지막 심판이 반드시 있음을 전제하고 있습니다. 다만 지금은 아직 그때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마지막 날에 천사들을 보내셔서 알곡과 가라지를 가르듯 의인과 악인을 분명히 구별하시겠지만 지금 현실에는 그 심판이 유예되어 있고 지금은 그때가 아니라고 욥은 정직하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19절로 21절에서 욥은 아버지의 죄를 그 자식들이 벌을 받는다고 한 친구들이 말이 정의롭지 않다고 반격합니다. 욥은 죄를 지은 당사자가 하나님의 진노잔을 받아야지 그 악인의 자식이 벌을 대신 받는 것은 정의롭지 않다고 반박합니다. 이어서 욥은 친구들이 마치 하나님의 뜻과 정의를 다하는 것처럼 자기를 정죄하고 판단한 교만한 그들에게 하나님은 인간의 지혜로 다 할 수 없는 분이라고 친구들의 잘못을 지적을 합니다. 이어서 22절에서 26절에서 욥은 더욱더 냉혹한 현실을 말합니다. 어떤 악인은 평생 행복하게 살다가 편안히 죽고 어떤 의인은 욥처럼 평생 고통 속에 살다가 죽습니다. 그리고 결국 두 사람은 모두 허무하게 무덤에 눕는다고 말합니다. 욥은 인과응보 신학으로 악인은 형벌받고 의인은 복을 받는다는 친구들의 말이 현실에서 맞지 않는다고 다시 한번 지적합니다. 욥은 결론은 분명합니다. 인간은 눈에 보이는 현실만 가지고 하나님의 정의를 함부로 단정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욥이 악인과 의인 두 사람 다 허무하게 무덤에 눕는다고 한 이 말은 현실에서 눈에 보이는 것을 말할 뿐 죽음 이후에 있는 부활을 부정한 것이 아닙니다. 욥은 이미 19장 25절에서 육체의 죽음이 끝이 아니라 부활로 가는 시작이라고 믿음으로 고백한 것을 배웠습니다. 자, 계속해서 27절로 34절에서 욥은 더 깊게 탄식합니다. 27절에서 욥은 너희의 생각을 내가 다 잘 알고 있다. 너희의 속셈은 나를 해하려는 것이다 라고 한탄합니다. 그러면서 욥은 자기 말을 듣지 않고 자기를 죄인으로 정죄하는 교만한 친구들에게 세상을 두루 다닌 견문이 있는 사람에게 세상에서 의인보다 악인이 더 잘 먹고 더 잘 산다는 것을 알아보라고 하며 탄식합니다.
계속해서 욥은 악한 자들은 잘 먹고 잘 살고 건강하게 장수의 복을 누리다가 평안하게 죽어서 수많은 조문객들의 배웅을 받으며 비싼 땅의 명당에 묻히고 사람들은 그의 무덤에 고급 대리석으로 만든 기념비를 세우며 이 땅에서 그를 계속해서 기념한다고 합니다. 결론적으로 욥은 친구들에게 악인이 죄를 지으면 벌을 받는다는 인과응보 체계는 현실에서 맞지 않다고 계속 지적하며 한탄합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욥은 깊이 탄식합니다. 욥의 이 깊은 탄식 속에는 친구들이 의인 욥이 겪는 고난의 신비를 모르면서 계속해서 나를 죄인으로 정죄만 한다고 깊이 탄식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욥은 하나님을 부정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너무나 사랑하기 때문에 이해되지 않는 현실 앞에서 정직하게 울부짖는 것입니다. 하나님, 정직하게 살려고 몸부림친 나는 왜 이 모양입니까? 라고 탄식하는 것입니다. 욥은 사랑하는 자식들도 다 잃어버리고 모든 재산과 명예도 다 잃어버리고 친구들에게 마치 비수 같은 칼로 심판의 판결을 받고 있다고 탄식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것이 이제 욥의 결론입니다. 친구들의 말은 위로가 아니라 사랑 없는 거짓 위로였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욥기 20장과 21장을 읽으며 우리가 꼭 주목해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침묵하고 계십니다. 욥이 울부짖고 친구들이 칼 같은 말을 던지는데도 하나님은 아무 말씀도 하지 않고 침묵하십니다. 그러나 이 침묵은 버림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욥의 말을 끝까지 다 듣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지 않았을 때조차 욥과 함께 그 잿더미 위에 앉아 계셨습니다. 그리고 그 침묵 속에서 욥의 믿음이 정금처럼 단련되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훗날 욥은 고백합니다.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여러분 중에 고난 중에 있는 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그 고통이 너무 심해서 나의 기도가 마치 허공에 흩어지는 것처럼 느껴질지라도 하나님의 귀와 눈동자는 단 한순간도 여러분을 놓치지 않고 계시는 것 믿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이 대목을 우리에게 한번 적용해 봅시다. 지금 여러분 주위에서 고통받고 있는 분 계십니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먼저 기도로 성령님의 도우심을 받아서 그분들을 방문합시다. 그리고 소발처럼 정죄하고 판단하지 말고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불쌍히 여기며 그분들의 고통에 말을 들어주고 따뜻하게 위로하는 말을 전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말씀을 정리합시다. 첫째, 판단을 멈춥시다. 고난 겪는 사람을 정죄하고 판단하는 죄를 짓지 말고 그분들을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불쌍히 여기며 위로하는 사람이 되도록 합시다. 둘째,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닌 것을 잊지 맙시다. 악인의 형통에 낙심하지 말고 의인의 고난에 절망하지 맙시다. 저와 여러분은 욥처럼 고난 중에 하나님께 눈물로 정직하게 울부짖으며 탄식하며 기도합시다. 하나님의 정의의 마지막 심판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세 번째, 우리 구주 예수님을 바라봅시다. 욥의 고난은 우리 구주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을 예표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늘 기도로 성령님의 도우심을 받아서 많은 환난을 통과해서 영광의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게 된다는 것을 믿고 살아갑시다. 아멘. 기도합시다.